와, 덥다. 안녕하세요, 제레입니다. 어, 폭염이에요. 폭염에 캠핑 갑니다. 아, 봄에 제가 협찬받아서 아, 소개 한번 시켜드렸었는데, 예, 차량용 방향제 벤볼릭, 향도 은은하고 한 세 방울 뿌리면 저는 한 달 가까이 썼던 것 같아요. 아직까지 잘 쓰고 있습니다. 아, 감사하게도 벤볼릭에서 다섯 개를 이번에 보내주셨어요. 아, 더보기란에 내용 적어 놓을 테니까 참여하시면 다섯 분 추첨해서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. 아, 더운 날씨입니다. 아, 이게 다이소에서 구입한 차량용 선풍기인데 에어컨을 일 단만 틀어도 아, 많이 시원해요. 불 들어오는 거는 끌 수도 있고 뭐 모드가 여러 가지 있더라고요. 자, 어서 다이소로 고고. 아, 요즘 너무 더우니까 노래도 시원한 노래만 찾아서 듣게 돼요. 조금 오래된 노래인데 가수 이름이 십 센티미터 아시죠? 십 센티미터의 아메리카노라는 노래가 있어요. 그거 들으면 굉장히 시원해져요. 가수 십 센티미터가 처음에는 남성 두 명으로 멤버가 구성이 됐었는데 지금은 멤버 두 명에서 한 명이 빠지고 권정열 씨 혼자 활동하시더라고요. 이제 혼자니까, 어, 팀 이름을 바꿔야 되지 않나? 이름을 십 센티미터에서 오 센티미터로 바꿔야 돼요. 안녕하세요. 사백오십 원인가요? 네. 아, 거의 다 와가는데 조금 전에 경찰서 앞을 지나쳐 왔어요. 갑자기 생각나는데 경찰서의 반대말은 뭘까요?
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경찰서의 반대말은 경찰 앉아.
지옥, 천국. 아, 오늘 온 곳은 경기도 양주에 있는 장흥유원지예요. 양주시에서 운영하다 보니까 가격도 저렴하고 입구 앞에 이렇게 화장실하고 샤워실이 있네. 아, 깔끔한 편입니다. 샤워실도 이렇게 화장실하고 붙어 있어요. 수납함 있고 세 개 있네. 아, 잠깐 밖에 있었는데 와, 더워요. 아, 나가기 싫다. 아, 오늘 제가 예약한 자리가 차량 진입이 안 되는 자리예요. 아, 실수했네. 아, 짐을 또 날라야 되네. 에어컨 바람 딱 일 분만 쐬고 움직이겠습니다. 아.
그댄 그대일 수밖에 없는 그런 아름다움이 있어요. 늦지 않았어요. 하지만 그런 표정은 바뀌었으면 해요. 언제까지나 함께 웃을 수 없겠지만 마음이 일렁이는 대로 그렇게 가다가 쉬고 싶어지면 멈춰라 하늘을 보라. 아주 우아한 구름이 지켜줄 거야. 넉넉해질 때까지 조금은 아쉽게.
아, 땀으로 샤워를 했습니다. 아, 여러분, 여름에는 큰 텐트 치지 마세요. 아, 진 빠져. 아, 오늘은 하단에 이 ventilation, 대형 ventilation도 오픈했고요. 아, 타프 대신에 이 블랙 코팅 처리된 대형 텐트를 가져왔는데, 뭐 그늘이라서 뭐 블랙 코팅 플라이는 필요 없겠어요. 근데 뭐 쳐버렸으니까. Lovebug인가? 이 두 마리씩 붙어 다니는 벌레 있잖아요. 그거하고 모기들이 벌써 그냥 난리 났습니다. 일단 저는 샤워 좀 하고 이 대형 메쉬창 안에서 놀아야겠어요. 저리가. 어, 미지근한 온수로 시원하게 샤워하고 왔습니다. 아, 여름에는 이제 샤워장 없는 노지는 못 갈 것 같아요. 아, 이게 다이소에서 구입한 화롯대예요. 오천 원인데 <laughs> 대박, 잘 나왔어. 이 석쇠도 포함되어 있습니다. 자, 이제 짐 나머지 정리하고 이 미니 화롯대로 오늘 좀 특별한 메뉴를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잘 나왔네.
어우, 벌레가 너무 많아요. 이 쌈에 어두우니까 벌레를 같이 싸먹었네. 아, 끔찍해. 아, 여러분들 볏짚에 구우니까 뭔가 확실히 틀려요. 소갈비살은 좀 그렇고 삼겹살 구우면 아주 기가 막힐 것 같아요. 다음에 도전. 어우, 지금까지 한 벌레를 삼십 마리 이상은 잡은 것 같아요. 확실히 이게 밝은색 텐트들은 벌레들이 잘 꼬여요. 아우, 닫길 잘했다. 아, 벌레 잡으면서 먹으니까 취하지도 않아요. 아까 말씀드렸듯이 구독자 이벤트 하니까 더보기란 참고해서 참여하세요. 다섯 분 추첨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텐트 안에 벌레 너무 많아요. 잡다가 지쳤어. 어? 우리 꾀꾀기 모자에 거미가 있네?
아, 벌레 없는 작은 텐트로 이사 왔습니다. 자, 이 차 준비해 보겠습니다. 사십 센티미터짜리 그리드를 새로 장만했어요. 얼마 전에 가족들하고 캠핑을 갔는데 기존에 쓰던 거는 해수욕장에 설거지하고 깜빡하고 놓고 와갖고 덕분에 새 식구가 들어왔습니다. 아, 여러분, 아침 아홉 시인데 지금 이십칠 도입니다. 와, 더워 더워. 와, 이거 인간적으로 너무 덥다. 아침도 못 먹겠어요. 너무 더워서 입맛도 없네. 어, 이 텐트 안에 이 벌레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. 아유. 아, 저는 다음 시원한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아, 빨리 도망가야겠어요. 아우, 더워.